네, 안녕하세요. 국제아재 제이입니다. 아, <laughs> 지금 저는 이게 제 차예요, 보라카이에. 어, 옆에 있는 친구는 제 드라이버고, 어, <laughs> 보라카이에서는 사실 차가 필요 없고 트라이스클이라고 하죠. 그래서 사실 이렇게 오토바이에 이렇게 조그만 차를 붙여서 만든 이 트라이스클을 제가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출근하는 길이고요. 출근? 뭐 제 사업장에 가는 길이고, 조금씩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라카이에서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조금씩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예, 저는 보라카이에서 비즈니스를 몇 개를 하고 있어요. 몇 개. <laughs> 근데 다 부업이야. <laughs> 아니, 길이 왜 이러니 여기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 여기 보라카이가 아직 포장이 길이 아직 너무 안 좋아요. 지금 더, 다 파헤쳐놔가지고. 아무튼 예, 여러분들한테 그 중간중간에 보라카이 소식을 계속 올려드릴까 해요. 여러분들한테. <laughs> 그 보라카이 여러분들 오시면요, 제가 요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사기 안 다, 아, 사기 바가지 안 쓰는 법을 좀 얘기를 가볼까, 가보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첫 번째가 요 트라이스클. 여러분들이 이제 저는 이제 요게 프라이빗이라 그래서 제 개인 차니까 이건 제가 이걸로 손님을 나를 수 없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저렇게 옆에 손님을 나르는 트라이스클들이 있어요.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그 일반 오토바이 저처럼 생긴 요런 거고, 하나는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저 앞에 보이시죠? 예, 저 앞에 이, 이 트라이스클, 예, 저게 이제
예, 네, 아까 제가 그 제 트라이스클 자가용 <laughs> 타고 오다가 여러분들한테 좀 짬이 나가지고 보라카이 오시면 바가지 안 당하는 방법에 대한 그 주제로 얘기를 좀 하는데, 어, 너무 막, 막 도로도 안 좋고 막 흔들리고 제가 이 핀마이크를 꽂았거든요. 이 핀마이크를 꽂았는데 접속이 안 좋은지 이 제대로 녹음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, 예, 제가 잠깐 또 이렇게 쉬는 시간에 다시 이야기를 좀 제대로 좀 해보려고요. 어, 무슨 얘기였냐면, 여러분들이 보라카이 오시면은 여기 현지인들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막 팔잖아요. 뭔가 서비스를 제공한다고. 근데 워낙 관광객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너무 빠꾸미가 돼가지고 관광객들한테 너무나 이렇게 좀 심할 정도로 바가지를 씌울 때가 있어요. 제가 봐도. 그럴 때 좀 약간 예방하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채널 끝까지 봐주세요. 이거 되게 꿀팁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꼭 보라카이가 아니라 필리핀, 동남아시아 웬만한 데 다 적용되는 내용이니까 <laughs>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여기 오시게 되시면 가장 먼저 좀 부딪히는 문제가 교통비. 아까 제가 탔던 걸 트라이스클이라고 합니다.
이제 그거는 이제 제 개인 tricycle이에요. 그런데 여기 오시면 이제 파란색이나 노란색으로 된 이렇게 사람을 태우는 tricycle을 여러분들이 가지, 그걸 타시고 이동을 하실 경우가 많을 텐데, 일단은 그 stay main road가 있고 station 원에서 station 쓰리까지 평지는, 자, tricycle 여기 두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아까 모, 오토바이에다가 조그만 차를 붙인 게 있고, 하나는 전기로 가는 이 tricycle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토바이 tricycle은 정원이 육, 여섯 명이에요. 그래서 일 인당 십 페소로 쳐서 여러분들이 혼자 타든 택시처럼 잡아서 뭐 두 명이 타든 여섯 명까지 탈 수 있고요. 육십 페소를 내면 돼요, 기사한테. 그리고 그 큰 이 트라이스클 같은 경우는 정원이 여덟 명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타든 뭐 여덟 명까지 타실 수가 있는데 기사한테 자 팔십 페소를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보라카이 좀 왔다 갔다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individual 그래가지고 그냥 그 택시처럼 내가 전체 tricycle 통째로 이렇게 빌려서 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막 타고 있어요. 그러면 거기 이렇게 보시면 자리가 있으면 내가 타면 돼. 목적지까지 가면 되는데 그때는 십 페소. 십 페소를 내시면 돼요. 일 인당 십 페소. 어, 그리고 그 자, 디몰을 기준으로, 디몰이 제일 중심이기 때문에 디몰이라고 그래요. 왜냐면 보라카이는 길어요. 이렇게 개벽타구처럼 섬이 길게 생겼거든요. 그래서 디몰이 딱 중앙인데 그 주, 기, 디몰에서부터 각반 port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라카이에 오시면은 이제 배를 타고 들어오시잖아요. 섬이니까. 그 배를 정박시켜 놓는 그 부두가 각반이라는 곳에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각반 port라고 부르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조그만 그 일반 오토바이용 tricycle은 백이십 페소, 그리고 이 tricycle은 백오십 페소를 내시면 되고요. 만약에 디누이드 비치 같은 경우는 조그만 그 tricycle이 백오십 페소, 그리고 푸카비치는 이백 페소 정도 내시면 되고, 이 tricycle은 그 조그만 거보다 이십 페소나 삼십 페소 더 주시면 되는데, 여러분들한테 정말 막 걔네들이 세 배, 네 배 막 이렇게 바가지를 씌우는 경우도 있어요. 너무 터무니없이 그냥 이십, 삼십 페소 정도 더 내는 거는 뭐 그렇게 하겠는데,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지금 제 가격을 알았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어로 complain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뭐 나 여기 되게 자주 왔었다, 여기 옛날 살았었다 <laughs> 막 이러면서, 아니면 뭐 여기 가격을 이미 알고 있다 이런 식으로 너 너무 심하게 받는 거다 그러면서 뭐 백이십 페소만 줄게 이런 식으로 흥정을 하시면 되는데, 영어를 못 하시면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여행을 가든 뭐 하든 그 나라 현지 나라 말을 못 하면 그거는 어쩔 수 없어. 그만한 리스크에 노출되는 거는 뭐 제가 그렇다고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대처하는 영어를 또 영어 강의를 해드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요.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, 여러분들 여기 수산시장에 가서 여기 한 세네 군데 정도 수산시장이 있어요. 그 해산물을 사셔서, 그러니까 수산시장이라고 하니까 너무 큰 것 같다. 그냥 해산물 시장이라고 할게요. <laughs> 정정. 해산물 시장 가셔가지고 해산물을 사셔가지고 직접 사서 어, 식당에 가져가면 얘네들이 이제 cooking charge를 받아서 요리를 해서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이 cooking charge가 다 킬로그램당 얼마 이렇게 책정돼 있고, 여러분들이 해산물 살 때도 다 있는데 무게로 팔아요. 자, 그런데 저울이 있잖아요. 무게를 달려면 어떤 저울은 땅바닥에 이렇게 세워놓는 저울이 있고 어떤 저울은 이렇게 천장에 걸어놓는 저울도 있어요. 근데 손님들이 많이 사시는 게 활어, 그러니까 살아있는 걸 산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이게 막 움직이잖아요. 그래서 이 상인들이 이 움직이니까 팔딱팔딱 하니까 이제 바늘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거 안, 안 왔다 갔다 하게 하려고 고정시킨다고 이렇게 살짝 잡아서 이렇게 지그시 이렇게 하는데, 그게 지그시 누르는 게 아니라 쑥 눌러요. 힘을 줘서. 그러면 벌써 한 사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를 여러분들이 손해 보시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시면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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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don't touch, don't touch, 그 터치하지 말라고 막 이래요. 그러면 얘네들이 영어로 뭐, 아, 살아있는 거라 그냥 이렇게 뭐 잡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해요. 그러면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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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대지 않게, 터치하지 않고 누르지 않게 그걸 잘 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얘네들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정말 나쁜 애들이 있어요. 그 수산물 해산물 시장에도 마술을 하듯이, 예, 손은 눈보다 빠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 prawns, 그러니까 그 큰 새우 있죠. 그거를 만약에 열 마리 샀어. 다 살아있는 거여서 굉장히 살도 통통하고. 그러면 여러분들이 막 가요. 수산물 시장 가면은 막 사진도 찍고 막 떠들고 막, 그래, 막 잡담하고 그러지 마시고요. 한 사람은 계속 흥정하고 한 사람은 뚫어져라 내가 고른 수산물을 얘가 잘 이렇게 담는지 가져가야 되잖아요. 그거를, 그거를 보셔요. 그래서 열 마리 샀는데 얘네들이 한 마리를 그냥 싱싱하고 살아있는 걸 휙 이렇게 하고 어디서 죽어있는 거 이런 거를 넣어버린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길 떠나면 얘네는 책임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꼭 이렇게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고, 자, 그 다음이 더 제일 중요한 게 이제, 아, 그리고 참 어디까지 깎아야 되느냐 이것도 까먹었습니다. 흥정을 해야 되잖아요, 가격을. 그럼 흥정을 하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중국 사람들이 특히 많이 온 다음부터 이 해산물 시장 사람들이 굉장히 처음에 오프닝 프라이스를 많이 올려서 얘기를 해요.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깎거든요. 완전 후려치고 막 이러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이 머리 싸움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저기 수산물 시장에 가시면은 이거를 그냥 처음부터 한 반, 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그냥 훅 후려치세요. 그러면 어디까지 깎아야 되느냐, 얼마까지 깎아야 되느냐, 그거는 제가 모르죠. 왜냐면 그때그때 달라요, 가격이, 해산물 가격이. 그러니까 얘네가 안 판다고 할 때까지 깎으시면 돼. 그러니까 얘네들이 마진이 있으면 팔만하면 팔아요, 깎아서라도. 근데 그냥 가라고 하면 정말 그때는 얘네들이 팔기 싫은 거거든요. 거기까지 딱 깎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돈 낼 때요. 여러분들 돈 내실 때 만약에 칠천 페소다 그러면 <laughs> 보통 한국 사람들 아무 생각 없이 지갑에서 칠천 페소, 천 페소짜리 일곱 장 꺼내갖고 주잖아요, 이렇게. 그럼 얘네들이 아까 말했죠, 손은 눈보다 빠르다고. 천 페소를 슉 하고 어디다 숨겨요. 정말 빨라요. 기가 막히게. 그런 다음에 육천 페소 줬다고 우깁니다. 어, 나는 분명히 일곱 장 칠천 페소를 줬는데. 그럼 막 거기 그 수산물 시장에서 막 애들이랑 싸우고 난리가 나요. 그러면 상인들은 다 가자는 개편이라고 또 필리핀어 편을 들고 뭐 경찰 와도 소용없습니다. 그건 당한 우리 관광객이 잘못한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줄 때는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무심코 주지 마시고요. 지갑에서 돈을 꺼내. 일곱 장 천 원짜리 꺼냈죠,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얘 앞에서 자, 자 봐봐 이렇게 하면서 자, one, two, <laughs> three, four, five, six, 오케이, seven thousand, 오케이, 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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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확인을 하고 눈앞에서 돈을 지불하시면 얘네들이 아무래도 그런 장난을 치기가 좀 두렵죠. 뭐, 자, 가격 흥정 다 해놨어. 싱싱한 해산물 잘 골라서 잘 담았어. 막판에 돈 잘못 주면 다 도루묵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바가지 안 당하는 방법 좀 <laughs> 근데 이거는 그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필리핀 다른 데 이렇게 가셔도 비슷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가지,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여행을 왔는데 바가지를 좀 당했어. 그러면 거기 너무 개념치 마세요. 그러니까 그냥 그래봤자 뭐 백 페소, 이백 페소실 테니까 그러면 우리 돈으로 이천 원, 사천 원이에요. 만 원도 안 되는 돈일 거라고. 그러면 그것 가지고 계속 리마인드 하면서 정말 하루가 아니라 그 사박 오일, 오박 육일 모든 일정이 다 기분 나쁜 거예요. 막 당한 것 같고 얘한테 막 어떻게 필리피노한테 막. 그러니까 그냥 바가지를 혹시 당하셨다라면 그냥 이렇게 너그럽게 얘네들 워낙 못 사니까 그냥 내가 도와줬다, 적선했다 이렇게 셈 치시면 좀 여행이 좀 더 편안해지실 겁니다. 예, 보라카이가 좀 너무 심해요. 그렇게 바가지 씌우는 게 손님들한테. 그리고 원래 필리핀 사람들이 그렇게 그 좀 제가 뭐 태국이나 말레이시아나 이런데 베트남 이런 데도 다 가봤지만 조금 필리피노들이 좀 그런 게 되게 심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예방을 하시고 혹시 당하셨을 때는 그냥 너그럽게, 아시겠죠? 네. <laughs> 아, 이렇게 찍으니까 또 낫네. 아무튼 예, 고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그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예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예, 예, 국제아재 열심히 합니다. 네, 이상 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